안녕하십니까. 윤빛공인중개사 소장 박동진입니다. 오늘은 경매 물건으로 인사드려 보겠습니다. 오늘의 경매 물건은 다가구 주택 건물로 구미시 진평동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입니다. 먼저 대략적인 입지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 다가구 경매 물건은 구미 1공단과 2공단 그리고 3공단이 위치하고 있는 진평동에 위치한 물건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변으로는 우리나라의 최대 기업이라 할 수 있겠죠. 삼성전자 구미공장이 위치하고 있고 앞쪽으로는 인동 번화가가 위치하고 있겠습니다. 여기가 삼성 구미공장이고 이렇게 여기가 정문입니다. 정문을 통해서 오시면은 오늘의 물건 바로 여기입니다. 위치가 많이 좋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안쪽이라도 삼성전자와 그리고 바깥쪽 대로변과 가까이 있는 다가구 주택이기 때문에 다가구 수요는 충분히 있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물건은 조금 특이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먼저 road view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가 건물 전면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물 전면인데 주차장이 없죠. 주차장이 따로 전면부에는 따로 있지 않고 여기가 건물 후면부입니다. 이쪽이 삼성 기숙사고 들어오시면은 바로 이곳이 주차장으로 이어지는 건물 뒷부분이죠. 건물 뒷부분으로 주차장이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진평동은 구미의 최대 다가구 밀집 지역으로 다가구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 이후로는 구미 3공단이 위치해 있고 2공단도 있고 양쪽 옆으로 거의 다가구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가구고 중간중간 아파트가 있긴 하지만 대단지 아파트는 바로 진평동 끝부분이라 볼 수 있겠죠. 부영아파트와 영무예다음 등이 위치해 있습니다. 진평동 초입 부분으로 위치는 보통이라 보여지고 아까 앞부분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잘 활용하신다면 다가구 수요는 충분히 있는 지역입니다.
바로 물건 정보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건 번호 201 타경 1437, 소재지 경상북도 구미시 진평동. 물건 종별은 근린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은 117평, 건물 면적은 317.53평입니다. 매각 조건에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는데 요거는 뒤에 가서 설명드리고, 감정가가 8억 6,815만 8천원입니다. 현재 2회 유찰이 되어 최저가 4억 2,539만 8천원, 보증금은 10%입니다. 4,253만 9,800원입니다. 3차 매각기일은 다음 주입니다. 6월 22일. 매각 물건 현황 확인하겠습니다. 토지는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진평동 417과 진평동 419-6 이렇게 되어 있고, 요 419-6이 지적도상 주차장 입구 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차장 입구 쪽에 위치하고 있고, 건물도 조금 특이한 부분이 있습니다. 1층과 2층은 학원으로 되어 있고, 3층과 4층은 6가구씩 다가구 주택으로 건축물 대장상 용도가 되어 있습니다. 1층과 2층은 총 11개 호실로 원룸들이 배치되어 있고, 그리고 보니까 내부에 방마다 화장실이 없는 것 같습니다. 보니 화장실, 샤워실 따로 있습니다. 따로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흔히 말해서 고시촌, 고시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부동산의 현황, 지층은 주차장이고 1층, 2층은 11호까지 있고 화장실, 샤워실, 주방으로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3층, 4층은 6개 호실씩 이렇게 배치되어 있고, 디귿 한번 보겠습니다. 본건 1, 2층은 공부상 학원으로 되어 있으나 현황은 원룸으로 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짐. 최초 건축물 대장을 확인해 보니 일반 음식점으로 건축물 대장상에 기입이 되었다가 변경으로 학원으로 변경이 된 부분이 있었습니다. 아마도 제가 볼 때는 통상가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건물 내부를 1층, 2층 내부를 확실히 좀 볼 수 있으면은 벽이 틀 수 있는 벽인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 있는데 그 부분까지는 확인은 못했고, 최초 일반 음식점으로 건축물 대장상 기입이 되었으니까 아마도 벽 부분들은 틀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한 분 계십니다. 한 분 계시고, 여기 밑에 등기 현황을 보시면은 말소 기준권리가 14년 8월 4일이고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전입이 2008년 4월 15일입니다. 미배당금은 낙찰자가 인수해야 되는 건데 현재 4억 2,539만 8천원 기준해서 배당금액, 미배당 금액이 한 900만원 가량 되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등기부 현황상은 크게 인수되는 권리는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소 기준 권리 밑으로는 모두 말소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진평동 다가구 물건은 아마 1, 2층을 틀 수가 있다면 용도 변경으로 사무실이나 다른 업종도 충분히 넣을 수 있는 용도가 가능하리라 보여지고, 3, 4층은 기존 다가구대로 그대로 활용하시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건물 면적이 생각보다 많이 큰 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현장 영상 확인하겠습니다.